자, 지금 여기까지 완성을 해놨고요. 이제 마지막 요거만 하면 끝입니다. 여기서부터 진짜 헷갈리니까 잘 보세요. 지금 여기까지는 before, before는 사실 별로 할 게 없죠. 그냥 content 쓰고 absolute 주고 background 하고 transition 주고, 그죠? 그거 한 거밖에 없습니다. 근데 absolute는 할 게 많아요. 아, 그 after는요. 자, 그래서 일단 after도 content가 있죠. Content 하고 여기서는 view 할 때 여러분 띄어쓰기 안 된다 했죠? 띄어쓰기는 underbar를 하시면 됩니다. More 여기 보이시죠? 요거. 자, 그 다음 여기서 after한테 absolute 이렇게 해야죠. 하고 얘는 top, after, top, after 하고 top 오십 퍼센트 그리고 left 오십 퍼센트. 그 다음 또 뭐 해야 되죠?
그, 아, 네.
Transition 또 다시 줘야 되죠. 아, 그 transform이요. 자, transform, translate, translate, X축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. 복잡하죠? 그 다음 Y축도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해야지 이렇게 가운데로 갑니다. 자, 지금 추가한 거 여기서부터입니다. After content view more 이거 추가해줬고요. 그 다음 absolute 추가해줬고 top 오십, left 오십. 근데 이렇게 하면 중간이 안 되니까 translate X축 마이너스 오십, Y축 마이너스 오십까지 지금 써놓은 겁니다. 이렇게 보시면 돼요.
자, 여기까지 되셨나요?
네.
좋습니다. 그런 다음 이제 after text white, 그 다음 border도 줘야죠. after border 이 픽셀, after border 컬러를 따로 줄려 했는데 따로 안 줘도 되겠네요. 그러면 after 이제 radius가 rounded였죠? Rounded 한 십 픽셀? 한 십오 픽셀 줬었나요? 아까 전에? 십오 픽셀. 동그래졌죠? 그 다음 기본적으로 얘는 숨어 있어야겠죠?
네.
그래서 after opacity 영, 그리고 hover를 했을 때 after opacity 백 해주시면 이게 일입니다. 그 다음 마지막 마지막 after duration 이백, 삼백인가요? 삼백. 그리고 어, 생각해보니까 우리 패딩 안 줬다, 그쵸? 패딩만 좀, 좀 줄게요. after padding 한 이 됐다. 끝 하면은 요렇게 나옵니다. 잘 되죠? 정리. 자, 지금 추가된 게 absolute 유령화 시켰고요. 여기서부터 얘랑 얘랑 그 다음 얘랑 얘까지가 뭐 한 거죠? Absolute에 대한 정렬한 거죠. Top 오십, left 오십, translate X축 마이너스 오십, Y축 마이너스 오십에서 얘가 약간 우편향 돼 있고 하편향 돼 있던 거를 어떻게 돼 있다? 가운데로 옮겨준 겁니다.
그쵸?
네.
그런 다음 이거는 컬러, 폰트 컬러입니다. 그래서 text white가 이제 컬러를 화이트로 만든 거고요. 다음 border 이 픽셀 줬습니다. 이 픽셀. 네, border가 이렇게 칠해지겠죠? 그런 다음 rounded는 border radius입니다. 그래서 그냥 각지게 한 게 아니라 약간 이렇게 동글게 해놨죠? 그리고 평소에는 opacity가 영이어서 숨겨져 있다가 얘 자체가요. <clears throat> 그리고 after hover를 했을 때 after opacity를 다시 일로 하면은 잘 보이겠죠? 근데 이게 엄청 티가 안 날 수도 있지만 이게 다른 데다 티저, 그 transition을 줘가지고 예, 아무튼 얘도 같이 transition을 주면은 좀 더 자연스럽게 나오게 됩니다. 그리고 이 패딩은 자, 패딩 안 주면 이 view 이게 border를 줬을 때 너무 붙어 있으니까 이제 패딩 줘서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넓게 준 거죠. 그러면 테일윈드를 써서도 이런 구조를 이렇게 만들 수가 있다. 끝.